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네라짐, 목표를 위협하는 자들을 쓰러뜨려라.
전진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누가 먼저 하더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실패란 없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시간 정지 준비 완료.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가 펼쳐졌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전투가 펼쳐졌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가 시작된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리라.
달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구 끝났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난 어둠의 길을 전투가 펼쳐졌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동맹이
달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전투가 펼쳐졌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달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긴급 보호막 활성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적을 만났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의 검이 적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수호하겠다. 강이 다가오는 적에게는 고통을 안겨주마. 예언자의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난 어둠의 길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에너지가 필요해. 전술이야. 설마.
적을 만났다. 어둠 속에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운명과 마주쳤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어둠 속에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화력이 터져나가고 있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날 방해하지 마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난 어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부속이 꽉 찼어. 어택 단위로 고고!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내가 간다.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적을 만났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녀석들이 탐사정을 공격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예언자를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내가 시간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적이 우리를 발견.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있잖아, 너 공격받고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그대의 실력을 인정해야겠.